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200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200장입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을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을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예레미야 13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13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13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베띠를 사서 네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띠를 사서 내 허리에 띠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사서 네 허리에 띈 띠를 가지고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거기서 그것을 바위 틈에 감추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가서 그것을 유브라데 물가에 감추니라. 여러 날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내가 네게 명령하여 거기 감추게 한 띠를 가져오라 하시기로 내가 유브라데로 가서 그 감추었던 것을 파고 띠를 가져오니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이 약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며 다른 신들을 따라 그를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가 쓸 수 없음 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한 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상징적인 행동과 그 행동에 대한 해석이 담겨져 있으며 예레미야 선지자의 상징적인 행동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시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의 상징적인 행동이 지닌 의미가 무엇이며 우리에게 주는 신앙의 교훈과 가르침이 무엇인지 잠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베띠를 사서 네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 하시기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세 가지 명령을 하시는데 그중 첫 번째 명령이 베띠를 사서 허리에 매고 물에 적시지 말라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첫 번째 명령을 단순히 단어 그대로 이해한다면 무엇 하나 어려울 것 없어 보이는 단순한 명령처럼 보이지만 예레미야 선지자 입장에서 생각해 보자면 아마 이런 의문이 들었을 것입니다. 수많은 베띠 중에 어떤 베띠를 사야 할까? 누구한테 가서 베띠를 사야 되는 걸까? 분명 우리가 예레미야 선지자였다면 이런 의문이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예레미야 선지자는 여호와의 말씀대로 띠를 사고 허리에 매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명령 앞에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명령 앞에 스스로의 생각과 판단, 살아온 경험과 지식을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의 명령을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순종하는 예레미야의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발견할 수 있는 순종의 첫 번째 자세는 하나님의 명령 앞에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며 온전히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나의 생각, 경험, 판단을 더 앞세우고 있지 않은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의 모습과 신앙의 자세를 돌아보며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본문 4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사서 네 허리에 띈 띠를 가지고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거기서 그것을 바위 틈에 감추라 하시기로. 예레미야를 향한 하나님의 두 번째 명령은 허리에 띈 띠를 유브라데에 있는 바위 틈에 숨기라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예레미야 선지자가 거주하고 있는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이 띠를 숨기라고 명령하신 유브라데까지의 거리가 상당했는데 왕복 1200km 정도의 거리라는 의견과 왕복 16km 정도의 거리라는 학자들의 두 의견이 존재하지만 어찌되었든 그 당시 예레미야 선지자가 띠를 숨기기 위해 이동해야 하는 거리가 걸어서 가기에는 상당한 거리였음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첫 번째 명령에는 말씀대로 순종하였던 예레미야 선지자가 왜 두 번째 명령에는 명령대로 순종하였다라고 다르게 기록, 반응하고 있는 것일까요? 여기서 명령이라고 쓰여진 단어는 강한 표현으로 무언가를 단호하게 지정하다, 맡기다, 지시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명령대로 행했던 예레미야 선지자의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긴 거리를 오랜 기간 동안 이동하는 고통과 힘듦이 수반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명령에 끝까지 순종하겠다는 강한 의지와 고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발견할 수 있는 순종의 두 번째 자세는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실천, 순종하기 위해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주신 하나님의 거룩한 명령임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내 삶의 고통과 아픔을 겪을 수밖에 없더라도 내가 가진 무언가를 희생하며 포기해야 할지라도 내게 주신 하나님의 거룩한 명령임을 기억하며 끝까지 살아내기로 결단해야 할 것입니다. 본문 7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유브라데로 가서 그 감추었던 것을 파고 띠를 가져오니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더라. 예레미야 선지자를 향한 하나님의 마지막 명령은 강가에 감추어 두었던 띠를 다시 가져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유브라데 강가 근처에 띠를 숨김과 동시에 오래 지나지 않아 숨겨둔 띠가 금방 썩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띠가 물에 닿거나 습한 곳에 있으면 금방 썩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띠를 다시 가져오라고 명령하시는 하나님의 명령 앞에 예레미야 선지자는 분명 띠가 썩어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이고, 실제로 긴 거리를 이동하여 숨긴 띠를 다시 찾아보니 숨겨놓은 띠가 썩어 있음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임하였고 썩은 띠가 부패하고 죄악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따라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발견할 수 있는 순종의 마지막 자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결과가 내가 생각한 대로, 내 판단대로 여전히 상황이 바뀌지 않거나 오히려 더 힘들고 고통스러운 순간을 마주하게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분명한 뜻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마음의 중심 안에 내가 정해놓은 순종의 보상을 하나님께 요구하고 있지 않은지, 순종이라는 거창한 이름 아래 감히 하나님의 존재를 나의 필요를 채워줄 단순한 도구처럼 여기고 있지 않은지, 우리가 순종하는 마음의 중심과 그 이유를 매 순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했던 예레미야 선지자의 세 가지 자세. 첫째, 하나님의 말씀 안에 전적으로 의지하는 순종의 자세. 둘째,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와도 끝까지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자세. 셋째, 어떤 상황을 마주하더라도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끝까지 믿는 자세. 이 세 가지 순종의 자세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 속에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명령 앞에 두려워 경외함으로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끝까지 믿고 의지하는 순종하는 사람, 믿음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귀한 성도님들의 오늘 하루 모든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를 허락하시고 예배의 자리로 이끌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매주 매일 듣는 하나님의 말씀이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새겨지게 하시고 마음 가운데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이끌어가는 힘과 능력이 되어 모든 삶의 기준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흔적으로 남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크신 계획과 뜻 가운데 쓰임받는 우리의 삶, 성도의 삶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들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고통받는 성도와 이웃을 돌아보며 섬기는 사랑의 성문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세 번째 기도 제목은 타국에서 복음을 증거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사역과 삶을 지켜 주옵소서. 이렇게 세 가지 기도 제목 놓고 함께 기도하신 후에 각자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매주 매일 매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고 읽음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으로만 내 기억 속에 남고 실천이 없는 나의 삶을 주님 앞에 돌아보며 회개하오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삶 가운데 실천하기로 결단하는 말씀의 삶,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설 때 두렵고 떨리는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며 마음에 품게 하시고 그 마음에 품고 삶으로 나아갈 때 믿음으로 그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삶으로 살아내게 하시고 삶으로 살아낼 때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성도임을 고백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의 실천이 실천하는 말씀의 삶이 넘쳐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증거되며 말씀을 통하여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목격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 가운데 동행하며 고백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삶을 주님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결단할 수 있도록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허락하신 수많은 이웃, 하나님 알지 못한 수많은 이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